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입니다. 홍프로 가족방 여러분들의 적중을 축하드립니다. 영상 내용 외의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가족방 입장하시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월 19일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샬레르니 대 라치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샬레르니는 레체 원정 승리 이후 연패를 당하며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유벤투스전은 그렇다 쳐도 베로나 원정에서 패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상대가 주중에 유럽 대항전 일정이 있었기에 홈에서 체력적으로 우위인 상태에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이어서 라치오는 직전 홈경기에서 아탈란타에 패하며 6위로 추락했다. 밀란 연고 두 팀의 부진과 유벤투스의 승점 삭감 등으로 인해 진지하게 3위권 이내 진입을 노린 이번 시즌인데 최근 부진이 아쉽다. 라치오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3일간 두 경기를 치르는 타이트한 일정이지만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적기에 굳이 로테이션을 가동할 필요가 없다. 홈팀은 디아와 피아텍 등 문전 마무리 능력이 좋은 공격수들이 있지만 수비 라인이 불안한데 임모빌레와 자카그니, 페드로가 이끌 라치오의 공세를 막아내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 살레르니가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기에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브레스트와 대 AS 모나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레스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몽펠리에에 패하며 무패 기록이 깨졌다. 앙제전 대승에 이어 리옹과 랑스 등 상위권 팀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었는데 일격을 당했다. 안정적인 수비력으로 상대와 접전을 가져갔는데 시작과 동시에 자책골이 나온 이후 무너졌다. 이어서 모나코는 리그 선두인 파리를 제압하고 연승을 이어감은 물론 리그 3위까지 올라갔다. 챔스에 진출하지 못하며 다소 맥빠진 시즌 초반을 보냈지만 시즌 중반에 이르러 확실하게 반등에 성공했다. 브레스트는 몽펠리에전 패배는 있었지만 월드컵 휴식기 이후 끈질긴 수비로 경기력을 끌어올린 건 사실이다. 또 홈에서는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한다. 폴란트와 벤 예데르가 공격진을 이끌 모나코의 화력이 좋긴 하지만 체력 부담 또한 인지해야 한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로리앙 대 아작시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로리앙은 지난 라운드에서 낭트에 패하며 3경기 연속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 그래도 풀시즌으로 보면 인상적인 성적을 내고 있다. 강등권 팀들과 승점차를 20점 가까이 유지하며 강등에 대한 걱정이 없고 연승을 달리면 상위권 도약도 가능하다. 이어서 아작시오는 앙제전 승리로 긴 연패를 끊었지만 그 경기 이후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이번 시즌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로 지목됐는데 시즌이 지나갈수록 점점 강등에 가까워지고 있다.
로리앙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아작시오는 곤잘레스와 아니벨, 유수프 등을 중심으로 백3와 백4를 혼용하는 수비 전술로 경기에 임하는데 어떤 것도 안정감을 주지 못한다. 중원의 샤브롤의 존재감도 없기에 원정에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마켄고와 아우치체의 중원 장악 속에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디아라와 디앵이 측면을 공략할 로리앙이 승리할 것으로 보여진다. 로리앙이 최근 마무리에 문제를 겪고 있고 아작시오는 텐백으로 나설 수 있기에 언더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스타드렌 대 클레르몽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타드렌은 최근 리그에서 연패를 당했다. 릴과 툴루즈 등 쉽지 않은 상대를 연속으로 만난 건 사실이지만 연속 3실점한 건 우려스럽다. 시즌 전 김민재를 놓치며 영입한 조 로든과 테아테 등 센터백진의 기복이 있다. 그래도 홈에서는 파리를 제압하는 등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준다. 이어서 클레르몽은 역시 최근 페이스가 좋지 않다. 연패를 당한 것을 비롯해 4경기에서 승점 2점 추가에 그쳤다. 무엇보다 득점 생산력이 크게 떨어졌는데 4경기 연속 득점이 없다. 렌은 비록 주중에 유럽 대항전 16강 진출을 위한 플레이오프를 치렀지만 타이트한 일정을 이겨낼 스쿼드적인 힘은 충분하다. 타이트와 마예르 등이 중원에 나서 클레르몽 중원을 압도할 수 있고 에캄비와 구이리가 클레르몽 수비를 공략할 것이다. 원정팀도 수비는 탄탄하다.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